안녕하세요. 서울대교구 성미술 담당 신시철 바오로 신부입니다. 오늘은 얀 브뤼겔이 천육백십삼 년에 그린 노아의 방주라는 작품을 함께 감상하시겠습니다. 그림의 원 제목은 노아의 방주로 들어가는 동물들입니다. 얀 브뤼겔은 화가 집안의 출신으로 아버지와 형도 유명한 화가였습니다. 아버지 대피터 브뤼겔은 초기에는 민간전설이라는 속담 등을 주제로 그림을 그렸고, 네덜란드에 대한 스페인의 억압을 종교적인 주제로 바꾸어 다루기도 하였습니다. 이후 농민 생활에 유머러스한 요소를 담아 사실적으로 표현하며 농민의 브뤼겔이라고도 불리었습니다. 형인 소 피터 브뤼겔은 아버지와 비슷한 주제 외에도 환상적이고 무서운 화면을 즐겨 그려 지옥의 브뤼겔이라고 불리었습니다. 얀 브뤼겔은 화초나 풍경을 잘 그려 꽃의 브뤼겔, 천국의 브뤼겔이라고 불렸습니다. 오늘 성화에서처럼 얀 브뤼겔의 이미지는 색채가 풍부하며 날카롭지만 밝고 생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수많은 종류의 새들이 하늘을 가득 채우고 있으며 앞에 큰 나뭇가지 위에 앉아 있기도 하고 시냇가에도 가득 차 있습니다. 두 마리의 사자가 원을 그리며 서로를 쫓고 있고, 두 마리의 표범이 곁에 있는 황소의 시선 아래에서 장난스럽게 노닐고 있습니다. 신의 창조물의 다양성과 아름다움이 이 작품에서 온전히 드러나며 모든 형태의 가금류, 빛나는 종마, 엘크, 타조 및 기타 많은 동물이 그림 안에 있습니다. 노아와 그의 가족은 동물들을 몰고 저 먼 곳에 있는 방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새, 나무, 동물들이 어지럽게 있는 듯 보이지만 사실 모두가 그림 중앙에 소실점을 형성하여 한 곳을 향해 가고 있는 구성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백마가 그림의 장엄한 중앙 장식과 같은 역할로 시선을 끌어들입니다. 노아나 다른 동물들을 압도하는 백마를 중앙에 멋지게 그린 이유는 궁정에서의 맥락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백마는 왕실을 상징하며 사자들의 위태로운 싸움은 궁정 후원자에게 어필하기 위한 작가의 의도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의 왕족의 영향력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천육백구 년 얀은 합스부르크 왕족인 알버트 대공과 인판타 이사벨라의 궁정화가가 되었습니다. 이 왕실 부부는 전 세계에서 이국적인 것들을 수집하는 것을 즐겼으며 신대륙의 발견과 함께 자연 세계에 대한 호기심은 고조되었습니다. 이에 그들이 만든 일종의 동물원에서 브뤼겔은 대공이 소유하고 있는 동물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가졌고, 따라서 노아의 방주에 들어가는 동물들의 다양하고 자세한 행동까지도 묘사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 학자들에 의해 브뤼겔이 각종 이국적인 동물들에 대한 자세한 묘사와 다양한 연구를 했다는 것도 밝혀지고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에 관한 이야기는 창세기 육 장에서 구 장에 담겨 있습니다. 특히 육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주님께서는 사람들의 악이 세상에 많아지고 그들 마음의 모든 생각과 뜻이 언제나 악하기만 한 것을 보시고 세상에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며 아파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인간의 죄로 다른 피조물들이 고통을 받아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피조물 보호를 위한 기도의 날을 맞이하여 살펴보는 이 성화에서는 인간의 죄 때문에 벌어지는 사태를 피해 노아의 방주에 피신하는 피조물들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 성화가 의도하는 바는 올해 피조물 보호를 위한 기도의 날 담화문을 통해 피조물들과 함께 희망하고 행동하십시오 라고 하신 프란치스코 교황님의 말씀과 맥이 닿아 있습니다. 교황님의 호소를 떠올리며 인류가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함을 다시금 되새겨 보게 됩니다.